한 주간의 증시 일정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이죠. 문현진의 주식 캘린더 시간입니다. 다음 주 일정을 미리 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셨던 분들, 그리고 찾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던 분들 많으셨죠? 제가 다 찾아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다음 주는 8월 16일 대체 공휴일이죠. 그래서 대체 공휴일이 되면서 휴장입니다. 뭐 주식하는 분들께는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좀 쉽시다. 뭐 조금 이렇게 쉬어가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요즘 증시 열면 뭐 아닙니까? 열면은 뭐예요? 내 종목 움직이지도 않고 맨날 증시는 빠지고 불안하고 그럴 바엔 좀 쉬자고요. 예, 잘 됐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하루 정도 쉬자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바로 화요일에는 어떤 게 있는가 봤더니 한컴 라이프케어라고 하는 회사가 신규 상장을 합니다. 한컴 라이프케어, 뭐 공기호흡기, 방독면, 그리고 마스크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요 기업의 대주주가 한글과 컴퓨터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 기업이 상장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가 이번 주에도 조금 이렇게 주가의 변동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. 다음 주에 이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조금 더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상장할 수 있으니 마스크 관련주라든지 한글과 컴퓨터 관련주를 좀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고요. 특히나 이제 갤럭시 Z 폴드죠. 우리가 지난주죠. 이번 주죠. 이번 주 수요일에는 갤럭시 언팩 행사가 있었잖아요. 거기서 이제는 사전 예약을 이어지는 것이 바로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에 사전 예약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것 같은데, 갤럭시 Z 폴드 3가 199만 원 정도 한다라고 하네요. 199만 9천 원 정도. 그리고 갤럭시 Z 플립 3, 폴드 3랑 플립 3가 있는데 플립 3는 한 125만 4천 원 정도로 책정이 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쌓이고 쌓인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역시나 사전 예약률에 따라 가지고 휴대폰 부품주들이 좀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조금 이제 무거워져 가지고 사실은 크게 움직이진 않을 것 같은데, 부품주들은 뭐 갑자기 급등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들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조금 체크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수요일입니다. 항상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되는 거죠. FOMC. 이제는 FOMC가 뭔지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정말 중요하다는 건 조금은 인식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, FOMC가 의사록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. 결국 테이퍼링 언제 하는지, 테이퍼링을 할 수도 있는지 아니면은 아직 괜찮은 건지, 또 고용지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, 현재 미국 시장 경제를 연준에서는 어떻게 바라보는지 등등등 나올 거니까요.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. 뭐 일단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은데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조금 더 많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만으로도 시장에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다음 주 또 상장입니다. 이번 주도 상장 난리가 나더니 다음 주도 상장이 난리가 납니다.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에 뭐 큰 종목들 상장된다기보다는 롯데렌탈이 상장이 됩니다. 신규 상장을 되고요. 롯데렌탈 뭐 쓰시는 분들도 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사무용 기기부터 해가지고 차량 렌탈, 뭐 계측 장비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비자가 쓰는 뭐 롯데 뭐 우리가 정수기라던가 뭐 비데 이런 것들보다는 사무용품들을 조금 더 많이 이렇게 렌탈을 해주는 기업이에요. 그래서 요 기업이 상장된다고 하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 가질지 또 궁금하네요. 그래서 이런 것도 관심 가지면은 롯데 관련주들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테슬라 AI 데이라는 것을 열게 됩니다. 테슬라가 인공지능 전시회 같은 걸 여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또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자동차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저거에서 어떤 이야기 나오고 혁신적인 이야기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나라 주가 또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신다면 역시나 AI 관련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물려있던 종목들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이 8월 20일입니다. 금요일은요, 카카오뱅크가 MSCI 지수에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이죠. 저 지수에 편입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기에 예정될 것이 이제 뭐 얼마 정도가 들어갈 것인가 라고 했는데 한 3조 6천억 원 정도가 편입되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어느 정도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자금력이라도 하든가 뭐 어쨌든 그런 게 편입이 되면은 돈이 또 들어온다는 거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매수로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곳에 약간의 매트리스가 깔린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카카오뱅크는 너무 고평가 논란이 많아가지고 이게 맞다 안 맞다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논란이 있는 곳에 우리가 들어갈 이유가 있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걸 이용해서 저것 때문에 만약에 상승이 조금이라도 나와준다면 차익 챙기시고 나오시는 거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다음 주 일정도 한번 알아봤는데요. 역시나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도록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식 캘린더 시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